안녕하세요. 오늘은 백패킹을 다녀와서 씻고 제 배낭을 정리하기 전에 제 배낭 안에 있는 장비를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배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사용한 샤코슈는 헬리녹스 샤코슈입니다. 옆에는 먹다 남은 밀키스고요. 이거는 충전 케이블, 이번에 데크 전망대에서 텐트를 쳐서 데크팩 챙겼습니다. 혹시 몰라서 팩들도 있어요. 어, 쓰레기. 그리고 거울, 보조 배터리고요. 이거는 그냥 음식 놓거나 아니면 장비 놓을 때 쓰는 아웃도어용 호일이랑 이거는 피크닉 매트입니다. 이거는 그냥 손수건. 그리고 이것은 밀도에서 나온 접시입니다. 이건 스틱인데요. 가벼워서 좋은 헬리녹스 스틱입니다. 이것도 먹다 남은 레몬물이고요. 보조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헤드랜턴인데요. 헤드랜턴은 블랙 다이아몬드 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배낭은 케이샵에서 나온 백두라는 배낭입니다. 이게 제가 백패킹 시작하고서는 한 일 년 후에 가볍게 다녀야겠다 생각해서 구매한 배낭인데요. 무게는 한 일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용량은 육십에서 육십오 리터 정도 됩니다. 최대 십오 킬로그램까지는 커버가 되는데 저는 그냥 웬만해서 그 이하로 맞춰서 다니려고 노력 중입니다. 현재는 판매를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그 대신 백두투가 나와 있어서 지금 백두투는 판매 중입니다. 이거는 하산할 때 더워서 벗은 바람막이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 원래 이렇게 커버가 있었는데요. 그 커버로 인해서 너무 패킹하는 게 제한적이어서 저는 커버를 빼버리고 그냥 이렇게 롤스탑 형식으로 해서 패킹을 하고 다닙니다. 배낭을 열면 이거는 쿡앤아웃 발열 도시락인데요. 이번에 백패킹 가서는 이걸 사용해서 밥을 먹었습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보냉백인데요. 물이나 음식 같은 거 여기다 넣고 다니고 있는데 지금은 다 써서 쓰레기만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제로그램에서 나온 샤코슈인데요. 저한테는 너무 큰 것 같아서 그냥 파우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샤코슈 안에는 발음이 너무 어렵다. 이거 코인 티슈 다 사용해서 물티슈 있고요. 랜턴이 있는데요. 랜턴은 크레모아 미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첨스 시에라컵이고요. 이거는 이로에서 나온 폴딩. 그리고 여기에도 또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렇게 국자, 숟가락, 젓가락, 칼, 가위, 그리고 집게 이렇게 넣어 갖고 다닙니다. 또 물티슈. 끝. 이건 텐트인데요. 타프 텐트사의 더블 레인보우라는 텐트입니다. 무게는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이 인용이고 싱글원입니다. 팩은 여섯 개 정도 사용되는데요. 최소 두 개로 피칭이 가능하게 되어 있는 텐트입니다. 원래 비자립인데 뭐지? 스틱이나 폴로 고정을 해서 자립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양문 개방형에 메쉬망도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제가 엄청 좋아하는 텐트입니다. 이거는 그라운드 시트. 원래 이 텐트 그라운드 시트가 한지처럼 하얀 종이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엄마랑 같이 살 때 엄마가 <laughs> 폐지인 줄 알고 버리셨습니다. 그래서 헬스포츠 그라운드 시트를 겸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번에 사용한 핫팩. 이거는 에어매트인데요. 시, 아, 서머레스트에서 나온 네오에어 올 시즌입니다. 알밸류는 사 점 구이고요. 무게는 오백사십 그램입니다. 알밸류 값은 알 일에서 알 육까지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숫자가 높을수록 냉기 차단이 높다고 합니다.
이거는 침낭입니다. 어, 이 침낭은 몬벨 이엑스피 슈파, 슈파이럴 다운허거입니다. 필파워는 팔백이고요. 무게는 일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 한계 온도는 영하 사십 도라고 하는데요. 제가 영하 사십 도에 백패킹을 해보지 않아서 아직 검증은 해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방한 잠바인데요. 랩거 구매해서 따뜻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방한 바지인데요. 제로그램 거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가볍고 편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의 장비는 이게 끝입니다. 처음 백패킹을 시작할 때 저는 카스카 팔십오 리터에 텐트는 안락이었는데요. 비싸고 스펙이 좋은 것도 좋지만 무엇보다 나랑 가장 잘 맞고 만족하며 잘 활용하고 잘 사-, 사용하는 장비가 저한테는 최고의 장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정신과 건강한 마음과 건강한 신체 그리고 체력, 이것도 중요한 장비인 것 같습니다. 당연한 걸 지키자고 이야기해야 되는 현실이 참 안타까운데요. 백팩, 백패커로서 지켜야 할 각자의 몫이라도 지킨다면 더 많은 곳을 더 많이 거-, 걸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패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로 침낭을 넣습니다. 그 다음에 텐트를 넣습니다. 그리고 에어매트. 그리고 저는 따로 의무복 파우치에 안 담고 다니고 그냥 배낭 밑에 빈 공간에 꾹꾹 눌러서 빈 공간을 채웁니다. 바닥 공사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배낭 바닥을 이렇게 잘 채워 놓으면 나중에 배낭 내려놓을 때 배낭이 쓰러지지도 않고 잘 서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꾹꾹 눌러서 공간을 메꿉니다. 브라운드 시트를 넣고 배낭 가방은 넣겠습니다. 꾹, 최대한 꾹꾹. 아, 넣어야 되는구나. 파우치를 넣고 꾹꾹. 제가 비필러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요. 누군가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비필러는 빈 공간을 허용하지 않는다고. 저는 비필러가 아니지만 빈 공간을 잘 메꾸는 편입니다. 그리고 얘를 넣고. 저는 그래서 배낭 패킹할 때, 배낭 각을 잡을 때 물티슈나 핫팩 같은 걸로 해서 공간을 채워서 각을 잡습니다. 손베렌트는 이렇게. 그리고 이게 안 맞아. 이 배낭은 사이드에도 앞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스틱을 넣고 팩은 돌돌 말아서 눌러서 음, 합니다. 이렇게 배낭 패킹이 완성! 이제 집에 가서 밥 먹고 쉬어야겠습니다.